해후. 문을 열면 사람들의 지나간 자취, 잊지 말라는 듯 내 볼을 쓰다듬으며 지나가고 아무도 없이 조용한 촛불처럼 빛나는 조명 아래 앉아 봅니다. 어느덧 지나온 세월 마디마디에 내 마음속의 감정들이 앉아있고 그 순간을 추억하며 감정들이 풀어놓은 이야기를 듣고 내 심정을 쏟아 놓으면 이해한다는 듯 슬픔도 기쁨도 염려도 낙심도 등을 돌려 떠나갑니다. 이제 혼자입니다. 어린아이 엄마의 무릎 위에 앉아 인자한 목소리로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듣듯이 아버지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땅에 머무르면 보이지 않을 풍경, 감정들과 마주하고 있으면 들리지 않을 영혼의 이야기, 나를 향하신 아버지의 높은 뜻을 듣고 보고 깨닫기 위하여 아이처럼 당신의 품에 안깁니다. 그 언젠가 주 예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오늘 나도 주님의 이야기를 들으려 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면서 아멘.